안녕하세요. 류바이블의 류경호 목사입니다. 자, 여호수아 이제 드디어 세 번째 그림 시간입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여호수아의 첫 번째, 두 번째 장의 그림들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여호수아 1장부터 10장까지는 요단 수영장으로 휴가를 갔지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요단강을 건너게 되는데요. 그래서 요단 수영장이 컨셉이었습니다. 두 번째 그림은 11장부터 20장까지였고 요단 빌라는 다 같이 모여 살죠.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각각 땅을 점령하고 분배하여 각기 한 나라를 이루며 모여 살게 됩니다. 지파들이 모여 사는 나라잖아요. 그래서 요단 빌라, 요단 수영장 옆에 요단 빌라 휴가를 보내고, 그래서 세 번째 그림은 휴가의 귀향길입니다. 휴가 귀향길 마지막 세 번째 21장부터 24장까지고요. 요단 수영장, 요단 빌라에서 휴가를 보내고 고향으로 귀향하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요단 휴가 귀향길. 자, 그러면 이제 21장부터 24장까지를 우리 장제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모든 지파들에게 땅을 다 나누고 마지막으로 남은 레위 지파의 기업에 대한 말씀을 이제 21장에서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21장의 특징은요, 레위 지파는 별도의 토지를 받지 않았다는 거예요. 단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12지파들이 성읍들과 목초지를 조금씩 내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 레위 지파의 기업은 뭐처럼 생겼어요? 네, 성읍처럼 생겼죠. 톨게이트예요. 그래서 21장의 장제목은 레위 지파의 기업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22장. 여러분 22장에서는 서쪽의 정복을 도왔던 동쪽 므낫세, 갓지파, 루벤 이 세 지파가 요단강 동쪽으로 귀환하게 됩니다. 그래서 22장의 그림 보시면 휴가 귀환길 도로 표지판에 동쪽으로 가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Return to east, to the east. 동쪽으로 가, 동쪽으로. 그래서 22장의 장제목은 뭐다? 요단강 동쪽 지파의 귀환 되겠습니다. 23장에서는 여호수아의 이제 고별 설교가 이루어집니다. 그도 모세처럼 우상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라고 유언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23장의 그림은요, 휴가길에 속도 위반으로 벌칙금을 물게 된 사람이 이제 경찰분이 이제 화가 나서 자꾸 이야기를 하시니까, 이야기를 계속하니까 듣고 있던 사람이 그럽니다. 아, 설교를 하시네. 그래서 아, 설교를 하시네. 그래서 23장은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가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24장 고별 설교와 이스라엘의 언약 갱신이 있은 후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00세에 죽습니다. 외우기 쉽죠? 100세. 자, 그래서 24장의 그림은 휴가 귀향하다가 보이는 묘지고요. 그래서 24장의 장제목 보겠어요.
여호수아의 죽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24장이요. 여호수아의 마지막 그 장이고요. 그럼 이제 여호수아가 전체 그림과 이제 장 제목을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처음부터 이렇게 쭉쭉쭉 그냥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1장부터 10장까지 그림은 요단 수영장이었고요. 지금 보시면 안내 그 안전요원이 들어갈 준비하세요. 1장 요단강 도와 준비. 안내요원이 두 사람을 이렇게 물에서 건져 올리고 있죠. 도와주고 있죠. 빨간 줄. 자, 2장 라합과 두 정탐꾼. 그리고 내려오는 미끄럼틀이 둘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다음 장 요단강이 갈라짐. 계속해서 수영장 위에 보시면 출발선 12개, 12 기념비. 자, 요단 수영장 개장했다고 플랜카드 언제? 5장은 세 번째 유월절 성인 탈의실이 있는데 성인 탈의실에 보니까 요 앞에 있는 사람이 여리여리여리 해서 여리고성 함락. 자, 계속해서 7장을 보니까 아이 탈의실 지금 비었어요. 7장 아이성 함락 실패. 자, 아이 탈의실이 꽉 찼어요. 8장 아이성 함락 성공. 여기 있는 부부 금실 좋아 보여요. 부부는 기본정과의 우호조약 약속. 여기 뭐가 떴어? 햇빛은 쨍쨍. 그래서 10장 태양아 달아 멈추라. 이게 1장부터 10장까지 요단 수영장. 자, 두 번째 21장부터 20장까지는 요단 빌라였죠. 요단 수영장 옆에 요단 빌라. 이제 땅을 정복하고 땅을 점령했으니까 이제 나누게 되는데요. 자, 우리 11장을 살펴보면 가나안실인데요. 북부연합군 멸절하면서 가나안 전체를 차지하게 되죠. 12장 가니까 그동안 멸망시킨 왕들의 명단이 나와요. 그래서 패배한 왕들의 방, 패왕실. 그래서 여호수아의 패배한 왕들, 31왕들. 요동실은요, 요단강 동편 땅 분배. 이제 요단강 동편을 미리 차지했었는데 이제 명확하게 분배해 줍니다. 자, 그리고 이산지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그래서 가장 먼저 나온 사람이 누구였냐? 14장 갈렙, 갈렙의 기업. 갈렙은 유다 족속. 15장이 유다의 기업. 그런데 이 모든 이스라엘 역사에 가장 공로가 큰 사람 누구? 요셉. 요셉의 아들 둘 나와. 그런데 엇갈려서 축복을 하는 바람에 동생이 에브라임 먼저 나와. 16장 에브라임의 기업, 17장 므낫세의 기업. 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나중에 나뉘잖아요. 그 중간을 베냐민 지파가 경계합니다. 거기에 누구 나왔어요? 사울. 그래서 18장 베냐민의 기업. 여기 실로에 세운 회막 외워두면 좋다고 했고, 나머지 19장 시므온과 나머지 지파들의 기업이 나오는데 그 마지막에 여호수아의 기업이 나오면서 갈렙의 기업으로 시작을 해서 여기 갈렙의 기업으로 시작해서 여호수아의 기업으로 끝나는 것 의미 있다라고 했고, 정말 마지막에 도피성이 나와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도피성. 이게 전체적으로 요단 빌라의 컨셉이었습니다. 내용이었고요. 오늘 살펴본 Return to the East 가장 먼저 보이네요. 돌아가 돌아가 하는 장면 나오는 거고, 여기 보시면 21장 레위지파의 기업, 뭐처럼 생겼어요? 성읍처럼 톨게이트가. 레위지파의 기업은 성읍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22장 Return to the East 표지판 동쪽으로 이 귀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네, 지금 벌칙금 물고 있지만 설교 길어 길어. 23장 여호수아의 북회벌 설교. 24장은 묘지 보여요. 여호수아의 죽음 몇 세? 100세 되겠습니다.
하면, 따라오면 외우실 수 있다 그랬어요. 다 외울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호수아의 마지막은요, 여호수아의 죽음으로, 여호수아서의 마지막은 여호수아의 죽음으로 끝납니다. 그리고 24장 32절에서는 요셉도 그의 유언대로 출애굽 당시 가지고 나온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것을 믿었고 그곳에 가서 가게 된다는 것을 믿음으로 보았던 것이죠. 우리가 사는 삶이 아무리 멋지고 또 괜찮아 보여도요, 성경은 애굽의 삶이라고, 그렇게 멋지게 보이는 애굽의 삶이라고 해도 우리가 가야 할 곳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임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죽으면 인간의 마지막은 어디로 갈 것이냐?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의 나라에 있다는 것이죠. 여호수아가 당당하게 유언할 수 있었던 이유, 요셉이 자기의 뼈를 가나안에 들어갈 때 가지고 달라고 유언했던 이유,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구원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소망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며 이곳에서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나아갑니다. 오늘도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호수아와 갈렙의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렇게 여호수아서의 그림과 장제목이 끝이 났습니다. 총 24장. 다음 주에는 이제 21장하고 24장까지의 말씀을 좀 더 깊이 있게 살펴보고 사사기, 룻기를 간단히 살펴본 후 정말로 재밌다는 사무엘서를 장제목과 내용들을 살펴보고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 주간 동안 평안하시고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